진해성이 새로운 앨범으로 음악계를 흔들며 한국 부모님들에게 특별한 헌사를 전하고 팬들에게 창의적이고 대담한 경험을 선사하다. 진해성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 이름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가수입니다. 그는 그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감성적인 노래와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위치를 넘어서 음악적 경계를 넓히는 새로운 앨범을 선보이며 팬들과 음악계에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진해성이 대담하게 선택한 주제, 바로 한국 부모님에 대한 찬사로 가요계에 새로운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깊은 찬사와 감동의 앨범. 진해성의 이번 앨범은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닌 그가 음악을 통해 한국 부모님에게 바치는 특별한 헌사입니다. 부모님은 한국 사회에서 오랫동안 희생과 헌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 왔습니다. 특히 전통적으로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 보여준 사랑과 노력을 노래로 표현하는 것은 대중음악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주제입니다. 진해성은 이러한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을 이번 앨범을 통해 다시 한번 재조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앨범이 자신이 부모님께 드리는 마음의 선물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했는지에 대한 깊은 감사를 담고 싶었다고 말하며 이번 앨범이 부모님을 향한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앨범이 단순히 가족을 위한 찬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한국의 모든 자녀들에게 부모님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느끼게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앨범 속 노래들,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노래하다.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들은 하나같이 부모님의 삶과 희생을 찬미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머니의 손짓이라는 곡은 자식들을 위해 옷을 꿰매는 어머니의 손길을 묘사하며 그 손에 깃든 세월의 무게를 진심 어린 가사로 표현했습니다. 어머니의 손길이 단순한 노동을 넘어서 자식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희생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곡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이 잊고 있던 부모님의 희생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의 길이라는 곡은 아버지가 묵묵히 걸어온 험난한 인생의 길을 비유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을 위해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서지 않고 항상 강인하게 살아왔음을 노래하며 자식들이 그동안 몰랐던 아버지의 희생을 다시금 느끼게 합니다. 이 두 곡은 단순히 부모님의 희생을 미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얼마나 고되고 때로는 고독했는지를 진정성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사들은 진해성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함께 더욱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특유의 따뜻함과 깊이를 갖고 있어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 최적의 도구가 됩니다. 특히 저음으로 깔리는 그의 감성적인 창법은 가사에 담긴 복합적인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음악적 혁신과 장르의 융합. 진해성의 이번 앨범은 가사뿐만 아니라 음악적인 측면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기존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에서 벗어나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결합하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감행했습니다. 트로트는 대개 전통적인 리듬과 멜로디로 구성되지만 이번 앨범에서는 팝, 재즈 등 여러 장르의 요소들이 트로트와 함께 어우러졌습니다. 이러한 장르의 융합은 진해성이 단순히 기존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음악적 경계를 넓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의 손재서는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재즈 리듬을 더해 현대적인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과거의 정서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시대를 초월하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아버지의 길에서는 팝발라드의 요소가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어우러져 더 넓은 대중에게 호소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음악적 시도는 그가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그리고 헌신. 진해성은 이번 앨범을 통해 부모님에 대한 찬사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소중하게 생각해왔으며 이번 앨범에서도 그 마음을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특히 앨범의 마지막 트랙인 사랑에게 우는 팬들을 위해 직접 작사한 곡으로 그의 팬덤인 혜성사랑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이 곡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려는 그의 진심을 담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 곡에서 팬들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들의 응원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표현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음악적 여정을 걸어가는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에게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음악적 성장과 발전을 함께 이뤄가는 동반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에게 라는 곡은 진해성과 팬들 간의 특별한 유대를 더욱 공고히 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진해성이 팬들과의 소통을 끊임없이 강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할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다. 진해성의 이번 앨범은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이라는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현대사회에서 점차 약화되고 있는 가족 간의 유대와 존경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우고자 했습니다. 부모님의 헌신과 사랑은 단순히 가족 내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진해성은 이러한 부모님의 역할을 재조명하며 현대사회에서 잊혀져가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부모님이라는 주제를 통해 한국 사회의 전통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해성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자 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동시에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악적 성장을 위한 끊임없는 도전. 진해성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부모님이라는 주제를 통해 새로운 감정의 영역을 탐구하며 이를 통해 음악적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 다양한 주제와 음악적 스타일을 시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의 음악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새로운 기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번 앨범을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예술가로서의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계속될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결론, 음악을 통한 깊은 감동과 소통. 진해성의 이번 앨범은 그저 음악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을 음악으로 표현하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며 이를 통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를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입니다. 이유는 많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그가 음악 경력에서 큰 성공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항상 가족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해성은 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하며 현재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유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꾸준히 표현해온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이번 앨범을 통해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며 음악을 통한 감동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음악가가 아닌 사회와 소통하며 변화를 일으키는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새 앨범을 들으며 당신도 부모님의 따뜻한 손길과 희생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공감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과 성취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리라 믿습니다. 진해성의 음악 여정이 앞으로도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